부처님께서 한적한 오후 제자들과 함께 숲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하늘은 잔잔한 구름을 품고 있었고 발밑에 쌓인 낙엽은 바람에 가볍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좋은 인연을 기다려왔습니다. 제 삶을 바꾸어줄 사람, 함께 걸어갈 동반자, 저를 이해해줄 것이 어디선가 오지 않을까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그런 인연은 쉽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인연이란 정말 저절로 다가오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시더니 조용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대는 인연을 마치 하늘에서 내려오는 선물처럼 기다리고 있구나. 하지만 인연은 기다린다고 오는 것이 아니다. 제자는 의아한 표정으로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인연은 어떻게 찾아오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숲길 가장자리에서 홀로 피어있는 작은 꽃 한 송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꽃을 보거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바라보지 않아도 스스로 피어나고 있지 않느냐. 인연도 그와 같다. 먼저 피어야 한다. 먼저 내가 내 삶을 살아가야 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여쭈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먼저 피어야 합니까? 부처님은 고요한 음성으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너를 빛나게 하는 일, 너를 기쁘게 하는 일, 너를 성장하게 하는 일에 내 마음을 쏟아라. 남이 나를 찾아주기를 기다리는 대신 내 삶을 먼저 가꾸어라. 그러면 그 삶의 향기에 자연스럽게 인연이 다가오게 된다. 제자는 자신도 모르게 숨을 깊이 내쉬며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겼습니다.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피어야 하는 것이군요. 부처님께서는 잔잔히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이셨습니다. 그대가 먼저 빛나면 그 빛을 알아보는 인연이 어느 날 자연스럽게 그대 곁에 서 있을 것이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어딘가에 있을 인연을 기다리고만 계시진 않으신가요? 누군가 다가와 나의 외로움을 채워주길 바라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이 방송을 통해 기다림을 내려놓고 지금 내 삶의 꽃을 피워보는 건 어떨까요? 그 꽃이 피어나면 그 향기를 따라 인연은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제자의 얼굴에 어느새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걸리는 듯 조심스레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하지만 저는 아직도 두렵습니다. 혹시 내가 아무리 피어나도 그 어떤 인연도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결국 혼자 남게 되면 어쩌지 않은 불안한 마음이 자꾸 올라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고개를 숙이시더니 발밑에 떨어진 낙엽 하나를 손에 들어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낙엽이 바람을 따라 천천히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낙엽을 보아라. 자리를 떠나 바람에 실려 어디로 갈지 모르는 길을 걷지만 그저 흘러가는 대로 자연을 따르고 있지 않느냐. 인연도 그와 같다. 너무 서두르지도 말고 너무 움켜쥐려 하지도 말아라. 올 인연은 반드시 오고 떠날 인연은 머물지 않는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들고 제자를 바라보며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 진짜 인연은 내가 찾으러 다닐 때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답게 살아갈 때 조용히 다가오는 법이다. 제자는 가슴 깊이 그 말을 새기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따뜻한 미소를 머금으며 덧붙이셨습니다. 오늘 그대가 한 송이 꽃처럼 피어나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그 한 걸음이야말로 가장 귀한 인연을 불러오는 시작이 될 것이다. 그 말에 제자는 비로소 한결 편안해진 얼굴로 숲길 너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길 끝 어딘가에서 분명 인연이 다가오리라는 조용한 믿음이 마음 깊이 자리 잡은 듯 보였습니다. 그렇게 제자는 다시 걸음을 옮기며 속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었습니다. 하지만 한참을 걷던 제자가 또다시 머뭇거리더니 부처님 곁으로 다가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피어나기 위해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저는 가진 것도 특별한 것도 없고 그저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런 제가 어떻게 꽃처럼 피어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멈춰서시더니 작은 들꽃 하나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들꽃을 보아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누가 보지 않아도 그저 있는 자리에서 피어 자신의 향기를 세상에 나누고 있지 않느냐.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에서 너다운 꽃을 피우는 것, 그것이 진짜 피어나는 것이다. 제자는 그제야 조금 눈이 뜨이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도 되는 겁니까? 부처님은 부드러운 미소로 답하셨습니다. 그렇다. 너의 말 한마디, 너의 작은 행동, 너의 따뜻한 미소 하나에도 너만의 향기가 담겨 있다. 그 향기를 품고 살아가다 보면 그 향기에 이끌려 진짜 인연이 어느 날 조용히 너의 삶에 찾아올 것이다. 제자는 그 말을 가슴 깊이 새기며 부처님을 향해 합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조급해하지 않고 흘러가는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않고 그저 있는 자리에서 자신만의 향기를 피워내겠다고 다짐한 듯 보였습니다. 제자가 다시 걸음을 멈추고 뒤돌아섰습니다. 부처님, 그런데 저는 요즘 너무 외롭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으면서도 누군가에게 다가갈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혹시 인연이 찾아온다 해도 제가 먼저 마음을 열지 않으면 그 인연도 지나쳐버리는 건 아닐까요? 부처님은 잠시 제자를 바라보시다가 잔잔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그대의 말이 맞다. 인연은 기다린다고 저절로 오지 않는다. 하지만 억지로 만들려고 해도 오지 않는다. 인연은 먼저 나를 열어 세상과 숨을 나누는 그 순간 찾아오는 법이다. 제자는 그 말씀을 가만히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금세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마음을 열어야 합니까? 괜히 상처만 더 깊어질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그 말을 듣고 살짝 미소 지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제자의 손바닥을 가만히 펼쳐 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손을 쥐고 있으면 내가 무엇을 쥐고 있는지 누구도 볼 수 없다. 하지만 손을 펴면 비어있는 듯 보여도 그 빈 공간에 인연이 닿을 수 있다. 마음도 그러하다. 닫고 있으면 상처는 막을 수 있을지 몰라도 인연도 들어올 수 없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조금씩 마음을 열어보거라. 그곳으로 너를 향해 다가오는 따뜻한 손길이 분명 있을 것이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조금씩 풀어지는 듯 했습니다. 부처님은 나뭇가지에 맺힌 작은 이슬을 가리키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슬은 스스로 빛나려 하지 않는다. 그저 그 자리에 머물 뿐이다. 하지만 해가 뜨면 그 작은 물방울도 햇살을 받아 반짝이지 않느냐. 너도 너의 자리를 지키며 너의 삶을 살아가거라. 그렇게 피어나는 너의 빛을 보고 진짜 인연은 어느 날 너를 알아볼 것이다. 제자는 그제야 얼굴에 조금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더는 서두르지 않겠노라. 마음을 다잡은 듯 보였습니다. 제자는 여전히 부처님의 말씀을 곱씹다가 조심스럽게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그 인연이 진짜 내 사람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혹시 잘못된 인연을 또 붙잡게 되진 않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숲 너머 하늘을 바라보시며 잔잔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대의 숲의 바람 소리를 들어보아라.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지만 어디서부터 불어오는지 정확히 알 수 있느냐. 제자는 조용히 귀를 기울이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어디서 시작된 바람인지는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대답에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어디서 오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 바람이 너에게 닿았다는 건 느낄 수 있지 않느냐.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말을 이으셨습니다. 인연도 그와 같단다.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해도 그 사람과 함께 할 때 너의 마음이 가벼워지는지 혹은 무거워지는지 그 느낌은 반드시 너에게 닿는다. 억지로 판단하려 하지 말고 그대의 마음이 말없이 전해주는 그 느낌을 믿어라. 제자는 고개를 숙인 채 오래도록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마음을 먼저 귀 기울여 살피는 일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으셨다가 부드럽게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그대가 찾는 인연은 먼데 있지 않다. 마음을 열고 너를 바라보는 눈빛 하나. 너의 이야기에 조용히 귀 기울여주는 사람 하나. 너의 걸음에 발맞추어 함께 걸어주는 사람 하나. 그것이 그대에게 다가오는 인연이니 조급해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오늘의 삶을 살아가 보거라. 제자는 다시 한번 깊은 숨을 들이쉬며 숲속의 공기를 가슴 가득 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자는 조금 느슨하게 조금 천천히 하지만 더 따뜻하게 자신의 삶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제자는 부처님 곁을 찾아와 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요즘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사람이 진짜 인연인지 아닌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혹시 인연이 자연스럽게 다가올 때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징조 같은 것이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고 제자의 마음을 살피듯 고요히 숨을 고르셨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시더니 자신 곁에 핀 작은 들꽃 하나를 가리키셨습니다. 그대 이 꽃을 보아라. 누가 심지도 않았고 누가 돌보지도 않았지만 이 자리에서 스스로 피어나 고유의 향기를 머금고 있다. 그 누구도 이 꽃이 핀 줄 몰라도 이 꽃은 스스로의 피어남을 억지로 알리려 하지 않는다. 부처님은 고유의 꽃을 바라보다가 제자를 향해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진짜 인연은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아도 내 삶 속에 스며드는 법이다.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설명할 필요도 애써 노력할 필요도 없이 마음이 편안하고 그대답게 숨 쉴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놓쳐서는 안 될 인연이다. 제자는 그 말씀을 들으며 자신도 모르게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떠오르는 얼굴이 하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내 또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런데 가끔은 그런 사람을 알아보았어도 내가 두려워 먼저 거리를 두거나 다시 밀어내는 실수를 합니다. 혹시 그런 인연마저도 언젠가 다시 돌아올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숨 너머를 바라보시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물과 같아서 놓아도 흐르면 다시 만나게 되지만 서로가 멈춰 있으면 결국 닿지 않는다. 그러니 흘러가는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지나간 인연을 기다리려 하지도 말거라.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인연, 지금 내 마음에 스미는 그 사람을 진심으로 바라보며 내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것, 그것이 지금 내가 해야 할 가장 소중한 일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지나간 인연이 아닌 지금 곁에 머무는 인연을 더 깊이 바라보아야겠다는 마음이 일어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처님은 잔잔히 미소 지으시며 다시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그날 이후 제자는 기다리지 않으려 애쓰는 마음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곁에 머물러주는 사람들을 조용히 더 바라보며 따뜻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제자는 숲속 연못가에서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부처님께서 조용히 다가와 제자 곁에 앉으셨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제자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사람들을 대하는 마음이 예전보다 한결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억지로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도 않고 떠나는 사람을 원망하지도 않고요. 부처님께서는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제자의 얼굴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대가 스스로 그 깨달음을 얻었다니 참 기쁘구나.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 이렇게 마음을 내려놓으니 오히려 너무 혼자인 것 같아 조금은 허전해지기도 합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연못 위에 떨어진 작은 나뭇잎 하나를 살며시 집어들며 말씀하셨습니다. 혼자라는 것은 비어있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가득 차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억지로 채우지 않으려는 마음일 뿐이지 너는 지금 채워야 할 것이 없는 상태를 어색하게 느끼는 것일지도 모른다. 부처님께서는 그 나뭇잎을 살며시 연못 위에 띄우셨습니다.
이 나뭇잎도 스스로 아무 힘도 쓰지 않지만 바람이 불면 움직이고 물이 흐르면 함께 떠간다. 너도 그렇게 흐르는 인연을 거스르지 말고 그저 네 자리에 머물러 있으려구나. 그러면 언젠가 또 너의 삶을 물들이는 인연이 자연스레 찾아올 것이다. 제자는 조용히 두 손을 모으며 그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바람이 잔잔히 불어오며 연못 위에 나뭇잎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가볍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지나간 인연을 탓하지도 다가오지 않는 인연을 기다리지도 않겠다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겠다고. 그 다짐이 제자의 마음을 더 깊고 단단하게 채워주고 있었습니다. 제자가 연못 위에 떠가는 나뭇잎을 한참 바라보다가 다시 고개를 돌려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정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다리기만 해야 합니까? 때로는 인연을 찾으려 움직여야 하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물음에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때로는 발걸음을 옮겨야 할 때도 있다. 하지만 그 걸음마저 집착이 되어서는 안 된다. 억지로 인연을 만들려 하거나 애써 다가가 관계를 유지하려 할 때 오히려 마음은 더 지치고 외로워질 뿐이다. 그러고는 부처님께서는 주변에 핀 들꽃 한 송이를 가리키셨습니다. 저 꽃을 보거라. 향기로운 꽃을 찾아 벌과 나비가 모여들지만 꽃은 결코 먼저 다가가지 않는다. 다만 자신을 피워낼 뿐이지 향기를 감추지도 더 내보내려 애쓰지도 않는다. 있는 그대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을 뿐이다. 제자는 그 꽃을 가만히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삶을 그저 충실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인연을 맞이할 가장 좋은 준비라는 말씀이십니까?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마음을 가꾸고 삶을 가꾸고 너 자신을 피워내는 것. 그 길 위에 진짜 인연은 스스로 찾아오게 되어 있다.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고 자신의 숨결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서둘러 인연을 쫓으려 했던 자신의 마음이 얼마나 조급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잠시 후 제자는 눈을 뜨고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진짜 인연은 억지로 붙잡거나 억지로 끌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저 저를 가꾸며 기다릴 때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을요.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눈을 바라보시며 고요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이제 너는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 마음을 조금씩 배우고 있구나. 그날 이후 제자는 더 이상 누군가를 억지로 붙잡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가오지 않는 인연을 기다리며 마음을 힘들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삶을 조용히 가꾸어가며 때가 되면 스스로 다가올 인연을 고요히 맞이할 준비를 이어갔습니다. 그날 이후 제자는 더 이상 다가오지 않는 인연을 억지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발걸음을 기다리느라 스스로의 삶을 놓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는 이제 알았습니다. 진짜 인연이란 조급한 기다림 끝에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가꾸고 있을 때 자연스럽게 다가온다는 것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누군가를 기다리느라 지금 내 삶을 멈추고 있진 않으신가요? 인연이 오기를 바라며 애써 움켜쥐거나 먼저 다가가야 한다는 조급함에 지쳐본 적은 없으신가요? 여러분의 그런 마음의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조금은 가벼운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다면 조용히 공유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그 자체로 아름다운 향기가 되길 바라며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